아, 요게 아전에는 주아마늘 씨만 한 부럭 서마지를 합니다. 아, 이것이 마늘 육종 마늘의 주아입니다. 그러니까 마늘종을 아, 늦게까지 아, 마늘 수확할 때까지 놔둔 거죠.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많습니다. 엄청나죠? 이것이 서마지, 이것을 가지고 마늘을 이제 재배를 하면 방금 요게 이 창고에 걸려 있는 것처럼 요런 구슬만한 마늘이, 요 마늘 씨를 이용해서 다시 마늘을 심으시면, 지금 마늘 씨를 하는 쪼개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요 다음 영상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늘을 건조를 시키는 겁니다. 건조하면서 자동적으로 이제 마르니까 떨어지는 것도 있고요. 그냥 널널이 이렇게 충분히 발효시키는 거죠. 요런 구슬만한 크기.